안녕하세요, 오케이리뷰입니다. 과거 JTBC 손석희 사장은 2만원대 전자시계인 A168WA를 차고 다녀 화제를 모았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A168 시리즈의 미러페이스 버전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본 제품의 모델명은 A168WEM7입니다. 손석희 시계의 유니크 버전을 찾으신다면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. 다만 국내 구매 시 손석희 시계보다 높은 가격을 형성하고 있는 점은 약간 아쉽게 느껴지기도 합니다. 돈을 조금 더 보태면 저가형 지샥을 구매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. 이 시계가 손석희 시계 오리지널 모델과 같은 가격이었다면 많은 분들이 차고 다녔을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럼 잠시 시계의 디자인을 살펴보겠습니다. 광택감 있는 시계의 재질과 전면 미러 페이스가 잘 어울리는 시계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시계는 시계 전면이 미러 페이스다 보니 주변 사물을 비추고 빛을 받았을 때 더욱 매력을 발산하는 시계입니다. A168WA의 오리지널 모델은 컬러 배색이 이렇게 되어 있어 빈티지한 매력이 살아있습니다. 반면 이 제품은 빈티지한 실루엣을 유지한 채 실버톤의 디자인과 미러 페이스의 조합이 세련된 느낌을 자아내는 디자인이 아닐까 싶네요. Originality를 유지하며 세련된 느낌을 연출하고 싶은 분들이 선택하면 좋은 모델이라고 생각합니다. 실버톤으로 구성된 제품의 컬러감 때문인지 기존 모델보다 조금 더 팔찌 같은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. 제품의 크기와 무게는 베이스 모델인 A168WA와 동일하며 제품의 특징도 동일한데 케이스는 레진의 크롬 도금으로 제작되었고 케이스백과 밴드는 스테인레스 스틸로 제작되었습니다. 스테인레스 스틸은 땀과 부식에 강하고 내구성이 좋습니다. 이 제품의 기능도 A168 시리즈에서 지원하는 스톱워치, 알람, 카운트다운 타이머, 오토 캘린더 등 기본 기능을 지원합니다. 요즘 거리를 다니면 패션 이템으로 손석희 시계를 착용한 모습을 쉽게 볼 수 있더라고요. 유튜브 예능에서도 많이 착용하는 게 보여서 반가웠습니다. 이 시계도 누군가에게 의미 있는 패션 아이템 중 하나가 되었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다른 멋진 시계로 리뷰를 이어서 준비해 보겠습니다. 여기까지가 준비한 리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